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건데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 투자해가지고 월천을 벌겠다고? 그거는 백 명 중에 한 명 나올까 말까 한 거예요, 솔직히. 아니, 구매대행 이런 거 가르치는 강사분들, 아, 그런 사람들한테 제가 욕먹을 각오로 말씀드릴게요. 특히 님한테 욕먹을 각오로 소신 발언 해도 되나요? 아니 그럼 강사라는 사람이 실제로 하는 걸 보여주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보여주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 없잖아요. 맞잖아요. 아, 월천을 만들어 줄 수 있다면서 남을. 그럼 본인이 먼저 증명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직접 해보라 그래요. 그럼 직접. 진짜 과정 다 녹화해가지고 보여달라고 해보세요. 그게 되나? 그거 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제가 총대 메고 그 사람들이 했던 말들 한번 검증해볼게요. 그리고 매출 얼마나 나오는지, 아니 순수익 얼마나 나오는지 보자고요. 제가 지금부터 검증할 방식은 가장 확실한 방법이죠. 실제로 해보는 거예요. 진짜 바로 막 시작해도 한 달 만에 막 광고에 나오는 만큼 매출을 낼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시중에 나와 있는 구매대행 프로그램을 통해 혼자서 사업자 등록부터 상품 판매까지 진행하는 과정들을 실시간으로 녹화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직접 보시고 판단해보세요. 참고로 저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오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네, 일단 시작을 하려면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되겠죠. 사업자 등록을 하려면 홈택스 들어가가지고 로그인을 해줍니다. 로그인을 한 다음에 검색창에다가 사업자 등록 아니죠. 개인 사업자 등록 신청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나옵니다. 어, 거기 들어가가지고 사업자 등록을 하시면 되는데 그 전에 비상주 오피스 계약이 되어 있어야 돼요. 비상주 오피스는 뭐냐? 실제로 내가 소유한 데가 아니더라도 내가 돈을 내고 거기를 임대를 받는 거예요. 그 자리를. 그 계약서를 기반으로 거기다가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건 얼마 안 해요. 월에 한 만 이천 원 정도 하는데 그거를 계약을 해두고 이제 사업자 등록 신청을 하면 됩니다. 사업자 등록 신청을 할 때는 임대차 계약서를 보면서 인적사항이라든지 사업장 주소 이렇게 다 쳐주시고 그 다음에 신청을 하시면은 무상으로 사업자 등록은 돈이 안 듭니다. 신청을 해주시고 기다리시면은 반나절이면 거의 처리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반나절 뒤에 이 나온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입점을 하시면 됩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입점을 하시면 구매안전 확인증인가 그거를 발급해줘요. 그거를 기반으로 통신판매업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통신판매업 신고는 정부이십사에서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행정구역 단위로 통신판매업 신고 비용이 다르니까 그거는 참고를 해주시고, 통신판매업 신고 비용을 납부를 하게 되면 통신판매업 신고 수리가 됩니다. 통신판매업 신고 수리가 완료가 되면 그걸 기반으로 쿠팡, 지마켓, 옥션, 십일 번가 다 입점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말하다 보니까 벌써 이월 육일이 됐고요. 이월 오일에 시작을 했죠. 그 다음에 통신판매업 신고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입점 계속 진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월 팔일이고요. 이월 팔일부터는 통신판매업 신고가 완료되기까지 기다리는 동안 상품 판매에 있어 사전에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을 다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품명 치환 리스트를 작성한다든지 소싱 키워드 등을 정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사전에 준비를 해놓으면 나중에 통신판매업 신고 완료가 되고 오픈마켓 입점까지 마무리가 됐다 하는 단계에서 내가 사용할 프로그램이랑 오픈마켓 아이디를 연동만 해주면 되겠죠. 연동을 한 다음에 소싱처에서 상품을 가지고 오고 그 상품을 오픈마켓에다가 옮겨 놓으면 그게 구매대행의 기본적인 방식이거든요. 그러면 이 영상에서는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할 것이냐, 서프라이즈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할 것입니다. 잘나가는 서과장님이 만들고 홍보하고 있는 그 서프라이즈 프로그램 맞습니다. 제가 어떻게 배워볼 기회가 없다 보니까 이때는 거의 하루에 열네 시간씩, 하루에 열네 시간 넘게 그냥 프로그램을 만지작거리면서 기능을 익혔던 것 같습니다. 그게 가장 어려운 부분이었고요. 그래서 이때 처음으로 제가 만들어둔 키워드 중에 일부를 수집을 한번 경험을 해봤습니다. 상품을 가져와 봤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 로그도 다 남아있고, 어, 영상 후반부에 제가 한꺼번에 통계도 다 보여드릴 겁니다. 이 프로그램상 다 기록이 남아있거든요. 이게 어차피 제가 모든 과정을 다 녹화해도 다 쓸 수 있는 게 아니라서 그래서 잠깐 잠깐 생각할 때마다 녹화를 키기는 했었는데 어, 이월 팔일에는 계속 입점을 진행하는 것까지만 기록이 되어 있네요. 이월 구일입니다. 어, 시간이 열두 시고요. 제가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일을 했었는데 어, 시간이 날 때마다 키는 거라서 시간이 좀 고르지는 않습니다. 어, 이날은 입점이 된 마켓들부터 이렇게 연동을 하면서 기다리는 시간 동안 어, 미리 캔버스 들어가서 상세 페이지 구성을 해주고 있고요. 네, 상세 페이지 구성하는 게 생각보다 어, 쉽습니다. 쉽고, 그리고 어차피 이거 한번 구성을 해놓으면 계속 돌려 쓰는 거기 때문에 한번 만들 때 되게 열심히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그 안에서도 들어갈 요소들, 빠져야 할 요소들, 고객이 어떤 거를 생각할지, 어떤 마인드로 내 상품을 바라볼지를 한번 생각하면서 열심히 만들어야, 대량 등록의 경우에도 사실 고객을 설득할 수 있는 구간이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대량 등록을 하면서도 상세 페이지를 열심히 만들었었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제 사전 준비는 거의 다 끝났고 앞으로 남은 건 입점되는 거 연결해서 상품 수집하고 전송하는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이월 십일입니다. 어, 이날은 제가 일정이 있어서 오래 녹화는 못했는데 테스트로 계속 수집하고 이런 거를 좀 테스트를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 이날까지도. 이월 십사일입니다. 네, 이때는 진짜 본격적으로 상품 수집을 해가지고 사전 준비한 걸 기반으로 바로바로 전송까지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송이라는 거는 오픈마켓에다가 올리는 거죠. 그리고 혹시나 이게 조작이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네이버 시계 틀어놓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도 이때는 조금 고생을 해가지고 아, 사람들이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했나봐요. 네, 근데 이 와중에 저거 전송 빠른 것 좀 보세요. 네, 이월 십오일입니다. 이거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심플 핫키라는 매크로 프로그램이고요. 이걸 왜 돌리고 있냐면은 어, 상품 제목 중에 이제 중복되는 단어들을 제가 거르고 싶은데 그걸 일괄적으로 그 거르는 기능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거 만들어가지고 걸어놓고 점심 먹고 오면서 녹화 걸어놓은 걸로 기억이 납니다. 네, 이렇게 해놓으면은 뭐 매크로 프로그램 만드는 시간도 있겠지만 한 이십 분이면 만들거든요. 네, 이십 분 정도 만들어서 돌려놓고 밥 한 시간 정도 먹고 오면은 뭐 어느 정도 돼 있고 뭐 그런 느낌으로 저는 일할 때 매크로 프로그램 잘 이용하고 있고요. 이월 십오일에는 이거 하루 종일 했던 것 같아요. 네, 이날부터는 계속 수집하고 전송하고 수집하고 전송하고 마켓 연동하고 하면서 그게 계속 반복돼가지고 제가 이거를 녹화를 하는 게 의미가 없다고 판단이 되어서 그래서 녹화를 안 했고요. 이때 중간쯤에 제가 들었던 생각은, 아니 이게 제가 이런 인터넷 판매를 처음 하는 게 아니니까 결과를 어느 정도 알고 있지만 내가 처음 하는 사람이라면 엄청나게 지금 불안하겠다. 이게 내가 이렇게까지 열심히 일을 하는데 제가 시작하는 날부터 거의 이 주간 열네 시간씩 일을 했는데 이렇게 많이 갈아넣고 돈도 갈아넣고 몸도 갈아넣고 시간도 갈아넣는데 이게 매출이 안 나지 않을까? 그리고 실제로 지금 상품이 올라가는데도 매출이 잘 안 나고 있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불안했고 불안했지만 그래도 계속 끝까지는 했습니다. 끝까지는 하는데 이제 녹화를 안 한 이유 중에도 당연히 매출도 있겠죠. 매출이 유의미한 매출이 나지 않아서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계속 흐르고 저는 상품 등록을 계속 쭉쭉 밀어넣고 있는 상황에서 어느 날 매출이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신나서 여자친구랑 통화를 하면서 녹화를 한 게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그러니까 음료가 먹고 싶은데 그냥 아니지.
건강 때문에 먹는 거지, 그러면.
건강이 주가 아니지. 음료는 먹고 싶은데 이왕이면 그냥 이거 먹자. 아, 그럼 건강 때문인가?
응. 건강 때문에 먹는 거지. 음료가 먹고 싶으면 냅다 그냥 눈에 보이는 콜라를 막.
어, 보셨겠지만 객단가가 굉장히 높아요. 네 개 팔렸는데 백이십만 원 수준이면 하나에 삼십만 원이니까 이렇게 비싼 게 팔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쭉쭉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하나의 시련을 만났습니다. 어, 뭐냐면 제가 십일 번가 입점을 일반 셀러로 입점을 한 거예요. 해외 구매대행 셀러로 입점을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일반 셀러로 입점해서 해외 구매대행 셀러로 바꾸려면 탈퇴를 한 다음에 고객센터에 전화를 해가지고 빠른 재가입, 재가입을 빨리 시켜주세요 라고 신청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그렇게 안 하게 되면은 뭐 몇 개월 기다려야 된다고 하는데 이런 사람들이 워낙 많은가 봐요. 저도 열 개 다 입점하고 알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때 좀 멘붕이 왔었습니다. 이제 나올 통화는 이월 십구일 월요일이었습니다.
입니다. 취소, 반품, 교환 관련 문의는 일 번, 셀러 오피스 상품 상담사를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제가 일반 셀러로 가입을 했다가 글로벌 셀러로 전환하려고 해서 탈퇴하고 빠른 재가입 지금 신청하려고 하는데요.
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십일 번가 아이디를 이렇게 해가지고 뒤집으려면 또 시간이 걸리고, 뒤집은 다음에도 십일 번가는 하루에 올릴 수 있는 상품들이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진짜 그만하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론 매출은 꾸준히 나왔습니다. 근데 그래도 포기를 하지 않고 하고, 하고 있던 와중에 독감에 엄청 심하게 걸려가지고 어 진짜 죽을 뻔했는데 여튼 그때도 꾸준히 했고요. 어, 영상에 남아있으니까 보고 가시죠. 안녕하세요, 린치핀입니다. 아, 서프라이즈 지금 테스트 해보고 있는데 언제 시작을 했냐면 아마 이월 오일부터 본격적으로 사용을 시작을 해가지고 십삼일부터 상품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 상태에서 매출이 중간중간에 좀 났어요. 아직도 상품을 올리는 중이고, 어, 이거는 제가 테스트로 주문을 해본 거고, 여기서부터 제대로 상품 주문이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누적 매출이 얼마냐? 어, 누적 매출은 지금 이백이십삼만 삼천육백십 원이네요. 이백이십삼만 원 중에서 한 오만 원 정도는 제가 주문을 한 거니까 그건 빼도 한 이백이십만 원 정도라고 생각을 한다면 한 달이면은 곱하기 육을 하면 되겠죠. 어, 예상되는 월 매출액은 천삼백 최소 미니멈으로 잡고, 그리고 이후로 상품 아, 등록이 아직 안 된 것들 포함해서 상품을 등록하기 시작하면은 한 이천오백에서 삼천 정도는 무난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린치핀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이십사년 이월 이십이일이고요. 지금은 오전 열 시 칠 분입니다. 일하기 전에 중간 보고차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데, 어, 지금 보시면은 주문이 쭉쭉 들어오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들어온 주문이고요. 이 주문번호 복사를 해서 검색을 하게 되면 이런 상품이 나옵니다. 이 상품이 나왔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원가겠죠. 그리고 내가 얼마나 정산을 받는지. 어, 상품 주문 금액이 이만 칠천구백 원, 그리고 원가는 어, 만 육천이백이십 원이라고 하는데 확인차 한번 더 들어가 보자면 제가 사와서 얼마에 파느냐, 이만 칠천구백 원에 팔았어요. 그 판 금액을 이만 칠천구백 원을 저한테 다 정산을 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또 이에스엠에서 이 상품, 이 주문건에 대해서 정산 예정인 금액을 한번 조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이 주문건인데요. 지금 수령인명 똑같죠. 그리고 주문번호도 일치하고요. 넘겨보시면은 여기에 어, 정산 예정 금액이 있어요. 이만 사천팔백삼십일 원이 저한테 정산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얼마를 쓰고 만 육천 원을 쓰고 이만 오천 원 가까이 되는 돈을 제가 정산을 받는 겁니다. 마진율은 대충 나오시겠죠. 그렇게 해서 이거를 하는데 또 어떤 일이 들어가냐. 우리가 할 거는 그냥 주문하는 것밖에 없어요. 고객 이름 넣고 주문을 하면 직배송되는 상품이기 때문에 그냥 직배송을 시키시면 됩니다. 아, 이 이후로는 뭐 계속 무슨 설명을 하는데 아직 독감이 다 낫지 않은 상황이라 코맹맹이 목소리 때문에 너무 듣기가 싫어가지고 그냥 편집을 했고요. 어, 제가 그 내용들은 한꺼번에 몰아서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영상 이후로 오늘 삼월 육일까지는 녹화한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정도 유의미한 매출이 나왔기 때문에 영혼까지 짜낼 의지가 생기질 않아서 어, 녹화는 차마 누르질 못했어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내용 세 가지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정도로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을 추려봤는데요. 어, 일 번, 한 달 동안 만든 매출이 얼마인지, 이 번, 수익이 얼마인지, 삼 번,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맞는지, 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한 달 동안 만든 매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일단 서프라이즈 로그인을 해주고 여기서 통계, 일자별 매출 통계, 기간별 리포트, 일 개월로 검색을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부터 일 개월 전까지 검색이 되겠죠. 그리고 쭉 내리시면은 매출액 통계가 있습니다. 천삼백구십이만 사천이백육십 원이 총 매출이고요. 거의 천사백만 원 가까이 나왔는데 제가 궁금한 거는 어, 앞으로 한 달 동안 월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냐, 그게 궁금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아직 오후 한 시고 끝나지 않았으니까 오늘은 빼고요. 그리고 본격적인 매출이 난 이 시점부터 이 시점까지 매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십팔일부터 삼월 오일까지요. 검색을 해보면 자, 천삼백사십만 원, 천삼백사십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천삼백사십만 원 나누기 십팔 일 하면은 칠십사만 원, 하루에 칠십사만 원 정도 판매가 된 거예요. 그럼 이거를 곱하기 삼십 하면 이천이백삼십삼만 원이 예상 월 매출액입니다. 어, 그런데 여기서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이전 영상들에서 십일 번가 입점 이슈 있었고요. 통신 판매업 신고가 지연됐다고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었죠. 그래서 총 아홉 개 사업자로 진행한 점, 그리고 십일 번가는 거의 상품이 올라가지 않은 점을 감안을 한다면 제가 봤을 땐 최소 이천오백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딱 시작한 지 한 달 정도 되었는데 이천오백을 찍은 거죠. 근데 물론 어디까지나 대량 등록에 수년간의 경험이 있는 저라는 린치핀이라는 사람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오일에 시작했을 때 도출한 결과값입니다. 뭐 이거는 당연히 감안을 해주셔야겠죠. 그 옆에 보시면 취소랑 반품률이 십팔 점 일일 퍼센트예요. 바로 어제 기록한 수치 지금 보여드릴 텐데 이거랑 차이가 있는 이유는 제가 역마진이랑 재고가 없는 품절 상품들을 다 취소를 했거든요, 어제. 그래서 십팔 점 일일이 최종 수치고 여기서 조금 더 시간이 흐르면 더 취소가 되겠죠. 이십 퍼센트 정도를 취소 반품률이라고 생각해도 무리가 없을 것 같다라는 결론이 나왔고요. 이 정도면 이제 매출에 대한 답변은 다 된 거죠. 그러면은 매출을 봤으니까 이제 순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순익이 얼마인지 알기 전에 미리 말씀드릴 점이, 일단 이거는 프로그램으로 상품을 등록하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일정량의 마진이랑 수수료를 넣어서 붙여서 상품을 올라가게 만들어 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켓 수수료 약 십 퍼센트, 그리고 제가 설정한 마진 금액 십에서 십오 퍼센트는 시스템적으로 원가에 더해져서 일괄적으로 오픈마켓에 등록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십만 원짜리를 올리면 한 십이만 오천 원쯤에 오픈마켓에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제가 이천오백만 원 매출을 내고 반품, 취소, 역마진, 품절을 이십 퍼센트 정도로 가정을 한다면 이 중에서 뺄 거 빼면 순매출은, 순매출은 이천만 원이 됩니다. 여기에서 마진율이 십삼 퍼센트, 마켓 수수료를 십 퍼센트로 가정을 한다면, 잠깐만, 마진이 십삼 퍼센트 남는 게 사실인지 보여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싼 상품들은 마진율이 높을 수밖에 없고 비싼 상품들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마진으로 판매해서 그걸로 이제 소명을 차근차근 해 나가는 전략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쓰실 거기 때문에 그거랑 똑같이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그거를 감안해서 이제 마진이 낮은 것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한번 칫솔도 한번 보여드렸던 것 같고요. 마진이 낮은 비싼 상품들 쭉쭉 내려보시면은 네, 이 상품이죠. 이 상품인데 이 상품은 삼십만 육천백 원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 상품 원가는 얼마일까요? 눌러보면 자, 일일일일 점 오 이게 그 옵션입니다. 볼게요. 여기 일일일일오 되어 있죠. 이게 이십이만 사천백십 원, 예상 통관 대행료 없고요. 당연히 무료 배송입니다. 그러면 계산을 지금 바로 해볼게요. 삼십만 육천백 원에서 제가 정산받을 금액은 곱하기 영 점 구 하면은 정산을 이 정도 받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십이만 사천백십 원, 방금 뺀 금액은 영 점 구를 해서 십 퍼센트를 깐 이유는 마켓 수수료 뺀 겁니다. 여기서 원가 이십이만 사천 원에 내가 이거를 사서 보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빼서 내 주머니에 들어오는 돈은 오만 천삼백팔십 원이다. 그럼 오만 천삼백팔십 원을 내가 다 갖느냐? 그건 아니에요. 여기서 또 부가세, 부가세 빼, 부가세 십 퍼센트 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오만 천, 아, 빼는 게 아니죠. 곱하기죠. 곱하기 영 점 구.
거의 한 사만 육천 원 정도가 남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니 삼십만 원짜리를 팔았을 때 사만 육천이백사십일 원이 남는다. 그러면은 마진율은 대략 계산을 해보면 봤을 때 십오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자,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어 뭐 사실 의미는 없습니다. 평균을 내보니까 한 십삼 퍼센트 정도 나오고요. 왜냐하면 평균을 또 내야 되니까. 자, 잘 보고 오셨죠? 이천만 원 매출액 기준에 정산액은 천팔백만 원 정도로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켓 수수료를 제외한 가격이죠. 그리고 거기서 마진율이 십삼 퍼센트니까 십삼 퍼센트를 제외한 팔십칠 퍼센트가 원가로 지출될 예정이잖아요. 이백삼십사만 원이 제 지갑에 들어갑니다. 그 중에서 부가세 이십삼 점 사만 원은 또 다른 통장에 빼놔야 되니까 최종적으로 남는 건 이백십만 육천 원이에요. 근데 이백십만 육천 원 중에서도 또 뭐 기타 등등 내야 되잖아요. 뭐 그거는 나중에 얘기하자고요. 나중에. 어차피 번 돈에서 내는 돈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또 나갈 돈이 있어요. 끝이 아니에요. 저는 사업자 등록을 열 개를 했습니다. 사업자 등록 한 개 하는데 비상조 오피스 계약 하나를 해야 돼요. 한 호실을 해야 돼. 그러면은 한 개당 월에 얼마냐? 만 이천 원이에요. 열 개면 한 달에 십이만 원이죠. 그리고 바로 판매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통신 판매업 신고라는 걸 해야 되는데 그거는 일 년에 한 번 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일 회 하는데 한 사만 원 정도 합니다. 물론 더 저렴한 지역이 많아요. 근데 저는 사만 원으로 해볼게요. 그럼 열 개 하면 사십만 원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일 년에 딱 한 번 하루에 납입하는 거라서 이거를 좀 계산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월로 환산을 해보면은 열 개 다 해서 월에 삼만 삼천 원 정도 됩니다. 자, 여기서 또 있습니다. 세컨 폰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업무폰이 필요한 거죠. 월에 육천 원 정도의 알뜰폰으로 개통을 할 수가 있어요. 육천 원만 내면은 쓸 수가 있습니다. 그 핸드폰은 집에 있는 그냥 굴러다니는 공기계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다 빼서 남는 돈이 얼마죠? 월 기준으로 백구십사만 칠천 원이 남는 거예요. 제가 사용한 프로그램은 여러 가지 요금제가 있는데 저는 구십구만 원짜리를 이용했고 저한테는 스펙이 너무 과했습니다. 구십구만 원짜리는 상품을 백만 개 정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십만 개만 썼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아깝잖아요. 구십 퍼센트를 못 썼으니까. 이거를 조금 낮춘 스펙의 요금제를 만들어 달라라고 요청을 이미 드린 상태고 이제 거기에는 좀 승낙을 하셨는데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가격대는 제가 여쭤봤는데 한 육칠십만 원 정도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당장 기준으로 구십구만 원에 해야 되니까 그럼 남는 돈은 얼마죠? 한 구십오만 원이 남는 거예요. 그럼 최종으로 남는 돈이 구십오만 칠천 원이 남는 거죠. 구십오만 칠천 원이 순이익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서 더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차이는 엄청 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종합을 해봤을 때 물론 첫 이 주간 너무너무 힘들었고 오랫동안 일을 하고 막 그랬지만 지금은 주문 처리만 하면 되니까 시간이 많이 들지는 않거든요. 저의 경우에는 어제 어제 이렇게 한번 보시면 열한 건의 주문이 있었어요. 그리고 가장 많았던 날의 주문건은 열네 건이었습니다. 제가 이거 주문 처리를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하게 된다면 얼마 정도의 시간이 걸릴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십일 번가 아마존에서 상품을 사는 건 사실 쿠팡에서 사는 거랑 다름이 없어요. 여러분들 쿠팡 사용해 보셨잖아요. 쿠팡에서 우리 집으로 혹은 친구 집으로 배송을 시킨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거 하나 하는데 얼마나 걸리겠어요? 길어봐야 오 분, 짧으면 삼 분 정도 걸릴 거예요. 근데 오 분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가장 주문량이 많은 날 기준으로 저는 주문 처리에 칠십 분을 쓴 거예요. 칠십 분.
하루에 신상품 수집 한 십 분 정도 걸어놓고 그거 수집 연동 시켜놓은 다음에 나는 이제 주문 처리하면 되니까 하루에 한 팔십 분 정도 일을 하게 되면 월에 총 한 사십 시간 정도 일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버는 돈이 얼마였죠? 구십오만 칠천 원이었어요. 그럼 이거를 사십으로 나누면 시급을 알 수 있게 돼요. 시급은 이만 삼천구백이십오 원을 벌게 된다. 이만 삼천구백이십오 원짜리 부업인데 집에서 온라인으로 하는 부업이에요. 그것도 이거는 시작하고 첫 달에 나온 매출입니다. 어떤가요? 월 천만 원 누구나 개나 소나 이거 시작만 하면은 다 벌 수 있다 랑은 많이 다르죠. 제가 정말 잔인하게 뜯어봐서 그런 거예요. 이런 결과를 봤을 때 지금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게 할만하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봤을 때는 할만하다고 봅니다. 왜? 하루에 팔십 분 일하면서 시급을 이만 사천 원 정도 받으면서 어, 이 시스템을 만드는데 한 달 정도 걸린다고 한다면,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리스크 지면서까지 시급을 이만 사천 원 버는 게 그게 할만하다고? 어, 할만하죠. 이만 사천 원 집에서 하는 건데. 그리고 무슨 리스크가 있어요? 지금 실본과 아마존 판매하는 건데. 아마존 상품이에요. 아마존 상품이기 때문에 내려달라는 것은 있을지언정 이게 막 지재권 문제라든지 이런 거는 잘 없어요. 상표권도 그렇고. 근데 또 여기서 더 나아가야 할 점이 있잖아요. 이 매출들은 딱 일 개월간 대표자 본인, 저 혼자서 직원 없이 만들어낸 매출이고, 특별한 소싱처가 아니라 공개되어 있는 누구나 사용 가능한 소싱처. 십일 번가 아마존 여기 서프라이즈 결제만 하면 다 보여요. 누구나 다 쓰는 거예요. 근데 그런 소싱처로 만든 매출이에요. 한마디로 가장 쉬운 난이도의 매출이라는 거죠. 방금 보신 그 과정과 결과가 그 정도 바닥이에요. 그렇다면 답 나오죠. 본인이 노력해서 타율 높이고 매출이랑 마진을 상승시킬 수 있는 상방이 열린 모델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질문이 세 개 있었죠. 처음에는 뭐였죠? 매출. 두 번째는 순익. 세 번째는 누구나 가능한지. 이 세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저는 솔직히 누구나 방법을 제대로 알고 하루에 열네 시간씩 일하면서 이 시스템을 구축할 때까지 차근차근 만들어 나가면 어렵지만은 가능은 할 것 같다라는 게 제 답입니다. 지금 도출된 결과는 그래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 막 누구나 다 월 천만 원을 벌 수 있다 이런 말에는 진짜 전적으로 반대를 하지만, 제 채널 다른 영상들 보시면은 저는 그런 얘기를 전혀 하지 않습니다. 그런 식으로 광고를 해본 적도 없고요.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렸었던 거는 부업으로서 구매 대행과 대량 등록의 가치는 여전하다. 아직 망하지 않았다. 언제 망하냐? 그럼 언제 망하냐? 그걸 알 필요가 뭐가 있어요? 돈이 될 때 하면 되는 거지. 아니, 방금 한 달 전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매출을 내서 순이익이 이 정도 남는다라는 데이터를 보고도 망할 걱정을 한다? 아, 그냥 부업으로는 가능하겠거니 라고 받아들여 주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구매 대행과 대량 등록의 가치는 어, 부업으로서는 아직 여전하고, 그리고 본인이 노력만 한다면 본인이 어느 정도 실력만 갖추고 매출이랑 마진 둘 다 함께 올려가면서 상품 갈아 끼워가면은 아, 충분히 매력적인 시장이 아닌가 여전히 라고 생각을 합니다.